이 광역 자치단체는 통상 2년 또는 뭐 상황에 따라서 3년 한 번씩은 감사를 시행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고 있습니다.
예. 예. 음.
근데 제가 보니까 경기도 감사한 지가 제가 그 취임한 후 한 번도 안 했으니까 3년 동안을 안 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4년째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감사를 해야 되겠다.
예.
물론 이제 내부적으로 대선 앞두고 유력한 대선, 그 당시 유력한 대선 주자 중에 한 명인데 대선 후보자군이었죠.
네. 예.
이게 감사하는 게 좀 정치적으로 부담이 있지 않느냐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만은 저는 이렇게 3년 적어도 3년에 한 번은 해야 되는데 3년 동안 안 하고 이제 4년이 넘어가는데 이번에도 안 하는 거면은 오히려 정치적인 고려 때문에 감사를 안 했다라는 그 비난을 받을 수 있으니 원칙대로 가자.
어. 음. 네.
그래서 감사 계획에 그 포함을 시켰습니다.
네.
그런데 제가 이제 6월 말에 사임을 하고
네.
한참 지난 다음에 그 같이 근무했던 뭐 직원들하고 사적인 자리에서 만나서 그게 어떻게 됐냐 하고 제가 그냥 가볍게 물었는데 저는 그냥 궁금해서
네. 음.
취소됐다는 겁니다. 감사 계획이. 사실은 뭐 계획된 감사가 변경되는 일은 뭐 있을 수는 있습니다. 그러나 왜 취소됐는지는 뭐 제가 잘 모르겠고요.
예. 예.
어쨌든 뭐 감사를 가서 좀 잘 했으면 지금 문제되고 있는 이런 것들도 미리 좀 밝힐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은 있습니다.
네. 음.